오늘의 묵상, 새로운 세대의 거룩한 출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복된 아침 주님께서 허락하신 또 하루를 맞이하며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의 빛을 통해 우리의 삶을 비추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새롭게 펼쳐질 한 주를 준비하며 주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삶에는 종종 새로운 출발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익숙했던 곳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할 때, 새로운 직분을 맡아 전에 없던 책임을 감당해야 할 때, 혹은 오랜 세월 이어오던 습관을 벗어던지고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야 할 때 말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시작 앞에서 우리는 기대감과 설렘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과 과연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준비가 충분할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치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질문들이 마음속을 떠다니곤 합니다. 혹시 지금 성도님들 중에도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마음속 깊이 이러한 감정들을 경험하고 계신 분은 없으신지요? 특별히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부르심을 따라 새로운 사명을 감당해야 할 때, 우리는 세상적인 지혜나 경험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막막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분의 뜻을 따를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의 준비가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정복이라는 위대한 사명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영적인 준비를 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들이 직면했던 상황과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지혜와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다섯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 길갈에 진을 친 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되고 재무장하는 과정을 만납니다.
이 놀라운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시는지 우리 마음을 열고 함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잠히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실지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요단 서쪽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심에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음이라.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니 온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길갈에 진쳤고 그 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아멘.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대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땅에 엎드려 경배하고 그에게 묻되 내 주께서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방금 읽으신 여호수아 다섯 장 말씀은 약속의 땅 입성이라는 위대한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주했던 영적인 재무장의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 길갈에 진을 쳤습니다. 이제 그들 앞에는 견고한 성읍 여리고가 버티고 있고 가나안 땅의 수많은 족속들과의 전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예상치 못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바로 할례를 행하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언뜻 이해하기 어렵게 들립니다. 할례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상징하는 거룩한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나온 광야 일 세대는 할례를 받았지만 광야 사십 년 동안 태어난 이 세대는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광야 생활의 혼란 속에서 이 중요한 의식이 지켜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 직전 모든 남성에게 할례를 행하는 것은 전투력을 현저히 약화시키는 위험천만한 행동이었습니다. 할례는 고통과 함께 한동안 거동이 불편해지는 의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얻습니다. 유대 현인들은 할례를 육체적인 의식일 뿐 아니라 마음의 할례, 즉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순종과 헌신을 의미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미드라쉬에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 위험한 시기에 할례를 행함으로써 외적인 승리 이전에 내적인 정결함과 언약에 대한 충성을 먼저 보여주기를 원하셨다고 말합니다. 즉, 전쟁의 승리는 군사력이나 전략에 앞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달려 있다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였다는 말씀처럼 이는 지난 광야 생활의 불순종과 이방적인 요소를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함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할례가 끝나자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이것은 광야 생활 동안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또 하나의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위대한 역사를 기억하는 때입니다. 할례와 유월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약속의 땅을 차지할 준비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으로서 거룩한 땅을 차지하는 영적인 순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만나가 그쳤다는 소식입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매일 아침 하늘에서 내려와 그들을 먹였던 기적의 만나가 약속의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부터 더 이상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급 방식이 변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기적적인 공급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의 소산을 수고하여 얻는 새로운 시대로 접어든 것입니다. 탈무드에는 만나가 그친 것에 대해 이렇게 해석합니다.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땅의 소출을 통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노동의 축복과 지혜를 배울 시간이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지만 그 방식은 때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시기에는 직접적인 기적의 손길로, 또 어떤 시기에는 우리가 노력하고 수고한 것을 통해 축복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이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은 변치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만나가 그치는 순간, 즉 익숙한 방식의 도움이 사라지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낙심하기보다 새로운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땅의 소산물, 즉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환경과 능력 안에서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여리고 근처에서 칼을 든 한 사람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그에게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대적들을 위하느냐고 묻자 그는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명령합니다. 이 장면은 이스라엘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영적인 군대 대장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군대 대장의 지휘 아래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 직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첫째, 영적인 정결함과 언약에 대한 충성 할례입니다. 둘째, 새로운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는 것 만나의 중단입니다. 그리고 셋째, 모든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으며 우리는 그분의 군대 대장의 지휘 아래 순종하는 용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새로운 한 주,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순결함과 주님을 향한 변치 않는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익숙한 만나가 그치고 새로운 땅의 소산을 기대해야 할 때가 온다면 낙심하기보다 새로운 방식으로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모든 싸움이 오직 주님께 달려있음을 인정하며 그분의 지휘 아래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놀라운 승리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 다섯 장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 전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재무장하고 준비하는 과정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할례를 통해 언약을 새롭게 하고 만나의 중단 속에서 새로운 공급 방식을 배우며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통해 모든 승리가 주님께 달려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의 삶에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두려움과 불안이 앞서지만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주님과의 언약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희의 익숙한 방식이 아닌 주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방식으로 저희를 공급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 삶의 모든 싸움이 주님께 달려있음을 인정합니다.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 싸우려 하기보다 오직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신 주님의 지휘 아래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통해 주님의 놀라운 계획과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저희가 발 딛는 모든 곳이 주님의 거룩한 땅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깊은 위로와 평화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모든 간절한 기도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길갈에서 경험했던 영적인 준비 과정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거룩한 출발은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정결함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급은 새로운 방식으로 찾아올 수 있으며 모든 승패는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성결하게 하고 그분의 새로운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주님의 지휘 아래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늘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묵상 시간에 다시 만나 뵙기를 소망합니다.